자, 비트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 헌터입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마이너스 0.03% 약 29,000원 정도 하락하는 움직임 만들어내면서 또 한 번 음봉 캔들 띄워내고 있는데, 지금 하락폭이 크지는 않지만 이틀 연속 또 눌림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 만큼 우리 홀더분들, 야 이러다 비트코인 또 내려가 버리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걱정하는 마음, 고민하는 마음들 굉장히 많이 들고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차트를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지금은 이 비트코인 팔 때가 아니라 오히려 살 때라는 걸 분명히 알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냐? 자, 최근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최근에 단기 고점을 달성한 뒤로 쭉 흘러내리면서 내려가는 움직임이 강하게 나와줬는데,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구간은 바로 여기죠. 이 장대 음봉 1억 원대를 깨고 내려가는 움직임 만들어냈을 때 터졌던 이 엄청난 거래량, 물론 지금 다시 회복을 시켜주긴 했지만 결국엔 그 뒤로 또 눌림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거래량이 또 있어요. 바로 지금 단기 고점 이후로 내려가는 움직임이 쭉 나와주던 중에 터졌던 거래량. 지금 보시면은 이 하락을 만들 때는 거래량이 크게 발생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 1억 원을 깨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을 했단 말이죠. 이걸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번 하락은 세력들이 계획한 하락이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자, 만약에 세력들이 하락을 계획을 하고 내려가는 움직임 만들어낼 거였으면은 진작에 이 하락 만들 때 이 고가 부근에서 약 1억 4천만 원대부터 하락하는 움직임이 만들어졌는데, 이 높은 가격에서부터 거래량이 빵빵 터지면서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줬어야 돼요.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고가에서 내려가는 움직임 약 2천만 원 정도 하락을 시킨 상태에서 밑에서 거래량을 터뜨렸단 말이에요. 이거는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간 게 아니라 개인들이 공포심에 매도를 하면서 생긴 거래량이에요. 그렇잖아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세력들이 만약에 팔고 나갈 거였으면 더 높은 가격에 팔았겠지. 2천만 원 다 내려온 상태에서 여기서 팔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최근에 나와준 이 장대 음봉, 이 엄청난 거래량은 개인들이 매도하면서 발생이 된 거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매도가 체결이 되려면 결국엔 누군가 매수를 해줘야지만 매도 체결이 돼요. 그렇다는 건 개인들이 매도 물량 던진 걸 누군가 매수를 했다라는 얘긴데, 그럼 사실상 세력들이 여기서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전부 다 받아먹으면서 매집을 진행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 뒤로 바로 반등 이끌면서 이 하락분 거의 다 회복을 시키면서 또 한번 엄청난 거래량 터뜨렸죠. 이것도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하면서 발생한 거래량이다. 근데 이 세력들이 굉장히 악질인 게 뭐냐면은, 이거 양봉 캔들 있죠? 이 회복 캔들은 사실상 개인들을 다시 태운 거예요. 이걸 보고 추가 매수 또는 신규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요. 근데 그 뒤로 다시 눌림을 만들어버리면서, 지금 거래량 실리지 않은 눌림 만들어버리면서 또 한 번 공포심 조성하면서 추가 매수한 물량까지 싹 다 털어버리려고 하고 있죠. 사실상 여기서 추가 매수했는데 다시 눌림 만들어내버리면은 여기선 버티지 못해요. 더 이상 버티려고 했던 개인 투자자들도 전부 다 여기서는 빠져나가는 움직임 만들어낼 거라고요. 그러면 개인들을 아예 한 명도 태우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을 만들겠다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같은 시장에 겁먹고 도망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세력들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기회라고 생각하고 미리미리 담아놔야지만 앞으로의 모든 상승 전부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크게 흔들기 만들어낼 때는 세력들이 무언가 꿍꿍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폭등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최근 단기 하락이 나와주면서 큰 폭의 눌림 발생이 됐기 때문에 상승이 나와주더라도 단기 폭등을 이끌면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는 빠르게 준비를 해야 된다. 지금 같은 눌림 기회로 삼고 빠르게 공략에 나서야지만 앞으로의 모든 상승분을 전부 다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비트코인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단돈 1,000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정확하게 잡고 진입할 수 있게 이 매수 타이밍 문자 전송 한번 넣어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 문자를 제가 아무한테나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100% 무료로 매수 타이밍뿐만 아니라 상승이 나와줬을 때 매도 타이밍까지, 그리고 실시간 브리핑까지 넣어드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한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긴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 구독자가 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자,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요거 터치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 한번 터치. 이게 두 가지가 끝이에요. 터치 터치 5초도 안 걸립니다. 자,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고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터치 터치 꾹꾹 눌러주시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010-2564-0692, 이거 실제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전화하면 제가 받아요. 이 번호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빠르게 메시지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비트코인 세력들이 이번 하락에 전부 개인들 물량을 주워 담으며 계획하고 있는 이 모든 상승 전부 수익으로 쓸어 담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 추가 매수뿐만 아니라 꼭 해야 되는 게 한 가지 있어요. 자, 지금부터 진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지금부터는 꼭 집중하셔야 돼요. 이게 이번 영상 핵심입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우리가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주봉 차트를 볼 거예요. 근데 주봉 차트 보면은 어때요? 저점이 계속 들어 올려지고 고점이 계속 들어 올려지면서 우상향 차트를 만들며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었어요. 근데 최근 이 추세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줬고, 결국엔 지금 단기 지지라인마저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하방으로 무게가 실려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이게 진짜 1억 원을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줬다가 다시 회복해줘서 한시름 놓았을 뿐이지, 아직도 위험한 자리인 건 마찬가지입니다. 왜냐면 이미 추세가 깨졌고 지지라인까지 밀어버리면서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준 상태다 보니까 추가 하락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락이 나와줄 걸 미리 대비해서 안전장치 하나 정도는 걸고 가야 된다는 거죠. 이 안전장치가 뭐냐? 바로 현물 투자 시스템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자, 현물 투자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뭐 빗썸이라든지 업비트에서 사면은 당연히 상승이 나와야지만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예요. 맞죠? 근데 선물 투자 시스템을 이용을 하면은 요 하락에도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하락이 나와주면 나와줄수록, 하락폭이 크면 클수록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고요. 이것만 이용해서 우리는 안전장치를 걸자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비트코인 제가 이 단기 지지라인 깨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기 전에도 미리 영상까지 올려드리면서 말씀드린 게 있는데, 자 보세요. 제가 비트코인 1억 2348만원일 때 아직 이 단기 지지라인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기 전이죠. 이때 날짜까지 보여드리면은 1월 31일이에요. 자, 실제로 영상 올려드린 날짜 보여드리면은 26년 1월 31일 딱 적혀있죠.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위태위태한 시장인 건 맞으니까 빅쇼트가 나와줄 걸 대비해서, 이 하락이 나와줄 걸 미리 대비해서 안전장치를 하나 걸어 놓자라는 거죠. 지금 당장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해서 그냥 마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막말로 여기서 추가 하락 발생시키면서 빅쇼트 떨어지면은 그때 손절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냥 기다리기만 할 뿐이죠. 올라가는 것만 한없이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와준다고요. 그래서 안전장치로 우리는 하락에다가 미리미리 투자를 해놓자라는 거죠. 자, 이때도 제가 안전장치 말씀드리면서 하락에다가 미리미리 투자를 해놓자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결국엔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1억 2천만 원대 딱 요 자리인데 여기 이탈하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강하게 나와줬어요. 그럼 1월 31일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 영상 보시고 위에 있는 제 실제 핸드폰 번호 010-2564-0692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셨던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안전장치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 하락 전부 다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었다고요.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수익이라기보다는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와주면서 결국에는 마이너스 폭이 현물에서 커졌기 때문에 이걸 어느 정도 회복을 시킬 수 있는, 무마를 시킬 수 있는 이익을 챙겼다라는 건데, 이걸 제가 자랑하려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상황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단기 지지라인 깨고 내려가는 움직임 만들어냈고 추세 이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밑으로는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지지대가 없어요. 딱 기껏 해봐야 요 정도? 7,500만원대까지는 추락하는 움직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성을 열어두고 우리는 이 하락이 나와줄 걸 미리 대비해서 안전장치 하나 정도는 걸어놓고 가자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비트코인 오늘 하루만 딱 5분만, 선착순으로 5분만 이 안전장치 설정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사실 지금까지 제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찐 구독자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찐 구독자님들 중에 5분만, 제가 오늘 일정이 있어서 5분밖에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선착순 5분만 설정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위에 보이는 제 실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010-2564-0692 실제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전화하면 제가 받아요. 이 번호로 문자 안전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세요. 아까는 제가 구독이라고 메시지 남겨달라고 했는데 지금 구독이 아니라 안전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셔야 제 찐 구독자님인 거를 제가 확인을 할 수 있고 구분을 해서 이 안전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신 분들 중 선착순 5명을 뽑아가지고 안전장치 설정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세팅까지 전부 도와드리도록 할 거니까 빠르게 안전 메시지만 한 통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비트코인 리스크 최대한 줄여서 안전하게 빠르게 수익 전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지금까지 차트 헌터였습니다.